안녕하세요. 하이제이입니다. 에어서울 공채가 났네요. 혹시 자소서 항목에 어떤 내용을 작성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기업 분석을 하다 보면 방향성이 잡히고 작성하고 싶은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자소서와 면접에 도움이 될 에어서울의 기업 분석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전형, 일 차 면접, 토론 전형, 이후 역량검사, 마지막으로 이 차 면접과 영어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에어서울은 이천십오 년 사월 창립을 하여 이천십육 년 칠월 운항을 시작한 대한민국의 여섯 번째 저비용 항공사이자 아시아나가 출자한 두 번째 저비용 항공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에어서울의 최근의 이야기만, 어, 언급하고요. 에어서울의 기본적인 기업 분석 영상은 아래 링크에 연결할 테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에어서울은 통합 엘씨씨를 앞두고 안전투자와 더불어 재무정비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운항 편수는 줄었지만 고수익 노선인 일본, 동남아에 집중하며 항공기 회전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매출을 증가시키고 있는 에어서울의 매출 구조는 다른 엘씨씨와는 조금 다르기도 합니다. 국제선 중심의 노선으로 운영하며 전체 매출의 대부분을 해외 노선에서 수익화하고 있는데요. 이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합병 과정에서 에어서울의 신규 노선이 거의 분배되지 않았음에도 자체적으로 만들어낸 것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에어서울의 안전을 위한 대비도 이해해 보겠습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통합 시기에 에어서울은 새로운 기자재에 투자하지 않아 기체 노후화를 방치한다는 지적을 받은 적이 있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발동기, 부품 등 구매, 임차에 투자 금액의 두 배 이상인 육십칠억 원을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저비용 항공사가 아홉 개로 늘어나면서 과잉 양상을 치닫고 있습니다. 공급량이 늘어나며 노선 중복 가격 덤핑이 구조화되고 출혈 경쟁이 일상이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에어서울만의 방식인 효율성 극대화, 즉 여섯 대만의 항공기 보유 대수임에도 항공기 회전율을 높이는 방식으로 집중하고 수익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소개 삼 번 현재 항공산업이 직면한 가장 큰 도전 과제는 무엇이고 승무원으로 이에 어떻게 이어나가냐 하는 항목이 있었죠. 그에 대한 답변 방향성으로 위의 내용들을 이해하고 언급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에어서울을 더욱 자세히 이해해보며 자소서와 면접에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소도시 여행 인기 급증에 발맞추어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주 칠 회 파격적인 증편이 시작됩니다. 이를 기념으로 설명회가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설명회의 내용을 분석하며 이런 증편이 한일 양국 여행객 모두에게 압도적인 편의성을 제공하며 지역 관광 활성에 크게 기여하고자 하는 목표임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설명회에서 돗토리현 한국관광사무소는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선보였습니다. 글램핑과 온천, 미식 체험과 자연을 즐기는 트레킹 코스, 명탐정 코난의 배경지인 코난 투어까지 매력적인 상품들을 소개하고 현장에 참석한 여행 인플루언서들도 각자의 채널을 통해 돗토리현의 숨은 매력을 실시간 전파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에어서울 김중우 대표님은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지난 사월 주 오 회 증편에 이어 데일리 운항이라는 뜻깊은 성과를 이루게 되었다며 오감을 사로잡는 즐길 거리로 가득한 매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자소서 삼 번 항공사 도전과제와 승무원들의 기여 역할에 대해 역시 연결할 수 있겠는데요. 엠지세대가 좋아하는 노선으로 파격 증편하는 에어서울의 효율성에 집중하는 도전과 많은 인플루언서들과의 협업을 이어나가고자 하는 의지를 이해하고 엠지세대인 신입 승무원인 여러분들도 지역과 노선 홍보에 일조하겠다는 여러분들만의 과거의 경험과 노하우를 각오로 밝히셔도 좋겠습니다. 과거에 학교를 홍보하기 위해 홍보 동아리를 만들었거나 회사에서 홍보 마케팅을 담당했었던 등의 다양한 여러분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에어서울의 새로운 파격적인 노선 확장을 어떻게 홍보할 것인지 언급해도 좋겠습니다. 인스타나 블로그 아니면 잡지 활동을 통해 승무원들이 홍보하는 여행 일기를 만들어 가거나 웹툰을 발행하는 등 인플루언서들과 협업하는 회사의 노력에 여러분들도 승무원으로서 함께 할 포부를 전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어서울의 의료관광 및 프로모션을 엮은 마케팅을 안내해 보겠습니다. 에어서울은 글로벌 미용, 의료, 서비스 정보 플랫폼 바비톡과 협업을 해서 일본인 관광객을 위한 K 메디컬 의료 관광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오사카, 도쿄, 후쿠오카, 다카마쓰, 요나고 등 일본 주요 도시에서 출발하는 일본인 탑승객이 대상인데요. 항공권, 의료 혜택, 교통 할인을 한꺼번에 어, 통합합니다. 에어서울 관계자는 여행과 의료 혜택을 연계해 일본 관광객이 한국에서 보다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 수 있도록 했다며 앞으로도 차별화된 서비스로 풍성한 여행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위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 자소서 삼 번 항목 과열화된 항공산업에서의 도전과제는 차별화된 서비스임을 표현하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자소서 삼 번 항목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에 맞춘 변화도 빼놓을 수 없겠죠. 에이아이 시대에 어떤 도전을 해야 하고 승무원으로서 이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로 항로를 모니터링하고 안전에 대비하는 예측을 강화하여 안전에 대비할 수 있겠고 고객 피드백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어, 수렴할 수도 있겠습니다. 고객 만족에 에이아이는 효율을 담당하고 승무원들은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안전 판단 또 위기 대응 판단을 하고 고객 만족을 위한 감정을 담당하며 현장에서 어떤 상황을 위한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가 필요한지 계획하고 판단하는 대체 불가능한 승무원이 되어야겠습니다. 현장에 필요한 에이아이를 계획하고 결정하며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며 이를 컨트롤하고 결정권을 가지는 승무원. 에이아이의 도움을 통해 생긴 시간들을 더욱 긴밀하게 고객과 마주하는 승무원, 고객님들과의 소통을 통해 과열된 엘씨씨 항공산업에서 에어서울만의 차별화를 찾고 함께 도전할 수 있는 승무원이 되어야겠습니다. 자소서의 다른 항목들도 이해해 보겠습니다. 에어서울 객실 승무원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역량과 이 역량을 갖추기 위한 노력이라는 일 번 항목이 있네요. 얼마 전 십일월 십구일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 임직원 마라톤 대회가 있었습니다. 또한 세 곳의 항공사의 승무원들이 모여 각오를 다지는 영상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세 개의 항공사가 통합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팀워크, 빠른 적응 능력, 소통 능력이 중요하므로 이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스토리와 연결하셔도 좋겠습니다. 에어서울은 기업 문화를 통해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과 트렌드를 이해하며 변화를 주도하는 자세, 그리고 끊임없이 연구하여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역시 일, 이 번의 항목에서 연결해 작성 가능합니다. 트렌드의 이해가 가장 빠를 수 있는 직무는 현장에서 고객과 마주하는 승무원들이죠. 고객님들의 찰나의 표정과 대화를 통해 끊임없이 연구하며 트렌드 이해를 기반으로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아이디어 떠올리고 또 변화를 주도하고자 하는 자세로 근무하신다면 에어서울이 필요로 하는 직원의 모습이며 에어서울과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직원의 모습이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포함한 자소서 작성과 면접에서 여러분들만의 특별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아나 에어서울에 이어 티웨이, 에어프레미아까지 많은 공채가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제대로 된 방향성으로 분석하시고 준비하시며 꼭 기회를 잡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십이월 전타임 마감 후 추가 개설된 단 하나의 클래스에 한 자리 여석 있습니다. 열정 가득하신 분 톡 주시면 에어서울 자소서부터 함께 준비하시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는 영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빠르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